자, 반갑습니다. 캐리커처연구소 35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이슈가 되었던 사람들을 한번 그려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이슈 피플이고, 그냥 제가 그리고 싶은 사람들 위주로 뽑아왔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제가 <laughs> 요즘에 보고 쇼크 먹은 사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인공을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어,
<laughs> 자,
아유, 죄송합니다.
샘 스미스입니다. 샘 스미스.
와.
몸까지 한번 다 그려보면 재밌겠죠? 자, 한번 그려보도록 황재성 아닙니다. 황재성 아니고 샘 스미스입니다. 자, 한번 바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인물 같은 경우에는 이 복장이 너무 압도적이기 때문에 저 복장을 그리겠지만, 사실은 이제 우리가 얼굴을 중점적으로 봤을 때는 쌍꺼풀 진하고 약간 눈이 좀 처져 있는 꺼벙한 눈의 느낌? 이런 느낌도 좀 있죠.
음,
제가 요런 눈 그릴 때 어떻게 그리라고 했었는지 혹시 기억나시는 분? 아니면 저 사람처럼 약간 이제 지금 통통한 약간 이제 이중턱 있고 이렇게 턱살이 좀 있고 수염도 좀 이렇게 있고 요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찌됐건 간에 하관을 좀 살려줘야 되는데, 그럴 때는 당연히 이제 코의 위치가 살짝 올라가서 공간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음,
그럴 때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콧대가 높게 촥 올라가니까, 근데 사실 콧대가 그렇게 큰 건 아니니까 좁게 탁 올라가면서 눈도 같이 딱 올라가는 그런 형태로 좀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코를 너무 크게 그리지 말고 콧대를 좁게 똑, 아시겠죠?
음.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무대 우리 샘 스미스 한번 다 같이 볼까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귀여워.
어우, 징그럽고 귀엽고 그렇네.
지금 보면은 이렇게 나왔는데, 진짜 아주 <laughs> 누가 보면은 이게 뭐지? 이럴 수도 있겠다, 그죠? 이 옷을 보지 않는 사람들은 저게 도대체 뭐지?
이해를 못해.
예, 이럴 것 같은 느낌인데. 예. 일단 사실은 옷이 굉장히 특이하기 때문에 옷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가 특징을 다 잡을 수 있겠지만, 일단 우리는 어쨌든 캐리커처이기 때문에 이제 얼굴 위주로 한번 좀 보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얼굴 확대해서 이렇게. 아우, 옷이 커가지고 얼굴 확대가 다 안 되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저부터 그냥 좀 설명을 하면은 저 어떻게 하고 싶었었냐면, 좀 흐려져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턱 수염이랑 이 살찐 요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었을 때 이 전체적인 비율에서 코의 위치를 좀 최대한 약간 이제 위로 올려가지고 밑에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준 다음에 수염이랑 뭐 입술 이런 거 이제 넣어주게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코가 그렇게 크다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오히려 눈이 크면 더 컸지. 그러니까 코의 이미지를 조금 줄여가지고 요렇게 하면서 어차피 코가 높은 사람이니까 눈은 콧대 옆에 딱 붙이면서 눈을 훨씬 더 비율적으로 보시면 코는 요거밖에 안 되지만 눈의 비율을 훨씬 이렇게 크게 그림으로써 눈에 더 포커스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그렸고, 눈은 약간 처진 느낌이 있는 상태에서 쌍꺼풀 진한 상태에서 눈이 좀 처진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약간 <laughs> 좀 눈도 화장한 느낌이어서 눈에 이렇게 이것도 그려주고 눈 밑에 이런 것도 넣어주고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풍선처럼 <laughs> 하늘을 떠다니고 있는 듯한 느낌을 그리고 싶어가지고 하늘로 그려봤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약간 이제 콧대 그리고 눈에 어떤 어디에 포커스를 주냐 이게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너무 면도를 했어.
잘생겼다.
면도.
어.
지금
아우, 털을 그릴 시간이 없었어.
네, 털이 그리지
아유.
<laughs> 옷 그리느라.
못해가지고 너무 지금 깔끔해.
<laughs>
좀 이렇게 약간 좀 더티한 느낌이 좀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너무 깔끔하지 않나 지금?
아, 그러니까.
네, 그런 생각 좀 들고, 그러니까 눈 처진 거나 이마 이렇게 넓게 그린 거는 너무 잘하셨는데 저는 사실은 좀 더 우리가 뭐 눈 색깔이라든지 뭐 피부톤을 칠하기 전에도 약간 외국 사람 그렸네, 뭐 아니면 흑인 그렸네 알 수 있게 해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콧대 있으면 저는 과감하게 눈을 더 이렇게 붙여주시고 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자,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거는 누가 알려준 게 아닌데 이런 건 기본적인 이제 감각적인 센스로 저 옷을 나는 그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해. 그러니까 난 대충 하트로 빨리 해가지고 뭔가 센스 있게 마무리해야지. 이렇게 얼마나 재밌게 그렸어요. 그죠? 뭔가 터지기 직전에 옷을 입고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 수 있죠. 면도가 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라인이 깔끔하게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그리고 똑같이 콧대 들어가면서 그리고 약간 뭔가 자아 분열이 올 것 같은 눈의 방향으로 이렇게.
음. <laughs>
좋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길쭉한 느낌이 좀 들잖아요. 그죠?
어.
예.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얼굴형만 봤을 때 좀 살쪘다는 느낌도 좀 전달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거는 이제 뭐 이렇게 턱이라든지 이런 게 좀 없다 보니까 그냥 길쭉하다는 느낌밖에 안 들어서 차라리 이렇게 하실 거면은 요게 이중턱을 하나 살짝 그려준다거나 얼굴을 조금만 더 넓혀준다거나 뭐 그렇게 해줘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보니까.
뭐 굉장히 예의를 갖추네.
아, 다소곳해.
이렇게 인사할 때 치마 드레스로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눈을 꺼벙한 이미지 그릴 때 눈을 살짝 처지게 한 다음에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갖고 눈을 반쯤 잠기게 그리거든요. 그러면 눈이 되게 꺼벙한 느낌을 잘 전달해 주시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눈은 눈을 위를 직선으로 긋고 이렇게 하니까 꺼벙하다는 느낌, 졸린 느낌 이런 것보다는 되게 매섭고 노려보는 듯한 느낌을 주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미지가 약간 뭐라 그럴까, 이 눈이 약간 뭔가 풀린 듯한 뭔가 이런 느낌을 좀 줘야 되는데 이건 너무 강하게 들어가지 않았나? 아니면 쌍꺼풀도 좀 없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굉장히 그 임꺽정 같은 이미지가 좀 나온 것 같아요. 굉장히 강인한 이런 느낌이 드니까. 변신할 것 같이 생겼네. 이거는 진짜 재밌게 잘 그리셨는데 뭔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눈 이렇게 해가지고 크기랑 비교하면 눈 훨씬 큼직하게 잘 그려주셨고, 다들 오늘 그 면도를 굉장히 깔끔하게 하고 왔어.
음, 음.
다 수염을.
아니, 털까지 할 시간이 없었다니까.
<laughs> 아, 털까지 할 시간이 없어.
옷도 일어나라고 다 수염 그릴 시간이 없었어.
예. 진짜 지금 이 사람 어깨뽕 장난 아니네 지금. 너무 거만해. <laughs> 이것도 물론 어깨뽕 장난 아니지만 이거는 뭐 거의 이제 하늘로 올라가겠어 이 정도면.
어.
뭔가 굉장히 도발적인 눈빛이기 때문에 눈을 약간 이렇게 살짝 처지게 살짝 반쯤 잠겨 있게 요런 느낌이면 좋지 않을까.
여섯.
근데 맞아, 이거 맞는데 이렇게 이 정도까지 뭔가 <laughs> 이거는 너무 피곤하니까 지금 제가 원하는 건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이런 느낌이긴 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 공간 많고 이마 공간 살려주고 코의 공간을 줄임으로써 나머지 두 개를 이렇게 강조시켜 주신 거잖아요. 굉장히 알고 그리셨다면은 굉장히 잘 그리셨는데 다만 아쉬운 거는 너무 미간 사이가 좀 벌어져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아쉬움이 좀 남는데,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눈썹의 시작은 어디서 한다? 코끝에서부터 눈썹이 시작된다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눈썹이 여기 있기 때문에 코가 지금 이렇게 나갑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 뭐 지구상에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콧대를 갖고 있는 사람은 저 아바타 말고는 요런 콧대를 갖고 있는 사람이 흔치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요렇게 가다가 이렇게 나가는 형태를 띠고 있죠. 요렇게 가다가. 그래서 눈썹의 위치가 여기서부터 시작되면은 가장 좋겠다. 그리고 당연히 콧대가 이렇게 꺾이기 때문에 눈의 위치도 좀 더 붙어서 여기서부터 요렇게 시작됐으면 훨씬 좋았을 것 같다. 그 외에는 너무 재밌게 잘 그리셨는데 나는 귀걸이가 아까부터 보였는데 다들 귀걸이가 안 보이셨나? 이런 거 넣어주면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
아우, 이 몸뚱아리 때문에 거기 볼 시간이 없었다니까.
근데 몸도 그 짧은 시간 안에 굉장히 잘 그려주셨어요.
오, 그쵸. 방금 제가 흰자가 좀 많이 보였으면 좋겠다 라고 했는데 또 이렇게 흰자를 굉장히 많이 보이게 그려줬는데, 보면은 약간은 이렇게 눈에서 약간 이제 이렇게 눈 밑에 화장 같은 느낌을 해준 거죠. 요렇게 눈 살짝 약간 내려오면서 쌍꺼풀 살짝 들어가고 흰자가 많이 보이니까 요렇게 그려주고 콧대 좁은 상태에서 눈 딱 붓고 약간 요런 느낌인 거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수염도 딱 얼굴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어때요? 깔끔하게 느껴지죠? 이 정도면은 지금 안에 내부도를 그려보면은 몸이 이렇게 돼가지고 <laughs> 요렇게 돼 있다는 소리인데 지금 굉장히 롱다리네. 그죠? 요 코의 위치, 그러니까 여기 공간을 살려주기 위해서 코 여기다 두시고 <laughs> 아바타 코 또 나왔네. 아바타 코 이렇게 아바타 코 나가서, 네. 콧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나가서 눈을 딱 옆으로 붙여준다. 이렇게 해주시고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샘 스미스 한번 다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